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재판 중인 조니뎁. 조니뎁과 그의 전 부인 엠버 허드의 법정 싸움이 얼마 전 끝이 났는데요. 엠버 허드의 진술 중 하이라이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Amber. I. Uh, uh, uh,
이거 법정 시트콤 아닌가요? 어지간한 코미디 프로그램보다 더 재밌네요.
편집 개웃기네. 크크. 재와 길 이 편 아님?
신일 선풍기 근황. 여러분들은 이런 선풍기를 쓰신 적 있으신가요? 할머니 집에서나 봤을 법한 선풍기를 이번에 신일에서 레트로 감성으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 옛날 감성이 아닌데요. 하지만 옛날 선풍기처럼 이십 년 이상 쓸 수 있다면 비싼 가격은 아닐 겁니다.
할머니 집 추억이 아련하다.
그동안 몰랐던 인연. 주호민과 이시언이 기안팔사 때문에 같이 만나 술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남자끼리 술 먹을 땐 군대 이야기는 필수이죠. 군대 이야기를 하다가 알고 보니 두 사람은 같은 날 입대, 같은 삼사단 훈련소, 같은 일중대 사서대였다고 합니다. 둘은 열진 알동기였네요. 이 사실은 십팔 년 만에 알게 된 인연이라고 합니다. 세상 참 좁죠?
주호민 턱선 봐라. 저러니 못 알아보지.
삼백오십만 명이 본 춤추는 일본 여자. 일본 누나가 춤추려고 시동을 거는데요.
If I was you, I'd wanna be me too. I'd wanna be me too. I'd wanna be me.
춤추는 누나의 바운스가 삼백오십만 명을 홀렸나 보네요.
이 정도 급 안 되면 릴스 틱톡 하지 마라.
신입한테 한 소리 했더니
이제 팔 개월 넘어가는데 물어본 것 또 물어보고 또 또 물어보고 똑같은 질문 답하는 것도 일이라서 금요일에 정 기억이 안 남으면 따로 메모를 하라고 한마디 했는데 이거 아침에 내 책상에 놓고 가더라고.
선배님, 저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열 번 물어볼 거 아홉 번만 물어볼게요. 사랑합니다.
조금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이런 신입사원은 미워도 미워할 수가 없겠는데요.
눈치 없네. 신입이 좋아하는 줄도 모르고 크크크.
패기 넘치는 업소. 불법 성인 마사지 업소가 이벤트를 한다고 벽보를 붙여놨는데요. 불법을 너무 당당하게 붙여놓은 거 아닌가요? 심지어 경찰서 홍보물 위에다가 붙여놓는 패기의 감탄이 나오네요. 저 정도 패기는 있어야 불법을 저지르는 걸까요?
서비스 받으려면 가까운 지구대에 방문 접수하면 되나요?
공포의 편의점 손님. 올해 초 새벽 두 시에 공포에 질린 편의점 알바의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편의점 입구에 서 있는 사람을 전화하는 척하고 사진 찍었다고 하네요. 사실 사진 속 주인공은 여장 남자라고 합니다. 트위터에 자신의 모습을 업로드하는 걸 보니 취미인 것 같네요. 제발 내 앞에는 나타나지 말아줬으면 합니다.
눈 마주치는 느낌이라 소름 돋는다.
아빠들의 레고랜드. 강원도 춘천시에 위치한 레고 테마파크가 올해 오월 오일 개장을 했는데요. 레고랜드에서 아빠들이 노가다 뛰고 온다고 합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레고랜드를 유경랜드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레고랜드 가는 아빠들은 각오 단단히 하셔야겠는데요.
헬창들은 허겁지겁 레고랜드 예매 중 크크크.
자동식 껍질 처리 기계. 여러분들은 과일이나 야채 껍질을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자동식 껍질 처리기 하나 입양하시면 손쉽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강형욱 아저씨도 감탄하겠는데?